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말씀과 함께 더불어 시작하는 복된 하루, 그 복된 하루 가운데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굴의 잠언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굴은 본인에게 부족한 지혜를 구하길 원했고, 또한 그에게 간단한 기도의 제목이 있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을 통해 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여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제안하였고, 또 마지막 우리 십사 절까지 가다 보면 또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며, 이를 위하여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이고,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오늘 저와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오늘 하루를 좀 더 나은, 좀 더 하나님께 아름다운 삶의 모습으로 지켜나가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아굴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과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이디엘과 우갈이라는 사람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이름의 뜻을 보면 나는 피곤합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굴은 오늘 본문 서두를 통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첫 번째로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지혜를 얻기 원한다면 두 번째, 우리의 무지함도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절의 말씀에 보니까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한다. 지금 아굴은 자신의 연약함을 계속 고백합니다. 또한 세 번째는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순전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 너는 그 말씀을 더하지도 빼지도 말라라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니 우리는 그 말씀을 더하지도 빼지도 말아야 한다. 정리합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의 순전함으로 우리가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는 온전하신 말씀임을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잠언 구 장 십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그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했습니다. 예, 우리가 지혜를 갖길 원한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겠지요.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오늘 하루 돌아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아굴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라 라고 우리에게 어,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허영과 거짓을 우리 안에서 멀어지게 하옵소서. 팔 절이죠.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은 나를 부하게도 하지 말고 가난하게도 하지 마옵소서. 이것은 사도 바울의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아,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것이 가다라고 말씀한 것과도 같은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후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난하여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가난하게 하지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받아먹게 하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두려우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죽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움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배부르면 하나님이 어딨냐라고 하나님을 외면할 수도, 너무 배고파서 가난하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욕되게 할지도 모르니 하나님, 오늘 내게 허영과 거짓을 버리게 하시고 나를 배부르거나 가난하게나 하지 마옵소서라고 오늘 아갈은, 아굴은 우리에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자랑할 것도 내세울 것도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므로 가난하든 부하든 가진 것이 있든 가진 것이 없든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어떠한 역사를 이룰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우리는 항상 감사하며 자족, 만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아굴은 마지막으로 구체적으로 무엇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가를 가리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헐뜯는 것입니다. 왜냐면 오늘 보니까 십 절에 너는 종의 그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종에 대해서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 당시에는요, 기분이 나빠도 종을 죽여도 되는 게 이 나라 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다른 종을 종에게 이렇게 비방을 하다 보면 그 주인은 그 종을 죽일 수도 있다는 거죠. 생명의 귀중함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 주위에 허락되어진 사람들의 소중함, 나를 위해 예비하신 사람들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서로 살펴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또 두 번째, 하나님 욕되게 하는 것은 부모를 저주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택한 것 아닙니다. 부모가 우리를 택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아래 부모님과 우리가 만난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부모에게 우리를 기업으로 맡겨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모를 저주하고 원망한다면 이건 곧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주어진 일에, 주어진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는 부분, 무엇이 욕되게 하는가? 스스로 깨끗하다 여기며 자신을 깨끗하게 할 필요가 없다 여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여전히 죄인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쳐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이걸 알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는 자는 교만한 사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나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고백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지혜를 얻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지혜 없는 자로 살아간다면 어떠한 사람이다? 내가 연약하고 내가 부족하다는 걸 모른 채 내가 스스로 깨끗하다 여겨지는 교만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오늘 아굴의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린 세 가지를 살폈습니다. 하나는 지혜 있는 자가 되려면, 두 번째는 어떠한 기도로 나아가야 되나, 세 번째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을 어, 화나게 하는 일들은 무엇인가. 결론적으로 살펴보면 한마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 안에 허락하신 지혜로 오늘도 승리하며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